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천하람 국민의힘당 당대표 후보자로 이제 나섰죠. 한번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남을 이제 이끌고 나가려면은 사주에 보면은 신앙 관왕이 돼야 되죠. 신앙 관왕은 이제 통솔력이 있다. 그 다음에 또 이 신앙 관왕이라는 자체가 이제 준법 정신이 굉장히 강하다. 준법 정신이. 그 다음에 지구력이 있다. 인내력이 있고 항상 명예롭고 이런 어떤 사람이 해야 하는데, 지금 이런 사람들은 지금 정치계에서 보면은 상당히 마음에 안 드는 어떤 부분이 되니까 더러워서 안 한다 이렇게. 왜? 하면은 명예롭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고 싶어도 이 명예의 어떤 부분이 되고 우리가 정직한 어떤 부분이 되는 그 사람들은 굉장히 명예를 존중합니다. 그냥 감투를 준다고 해가 덜렁 하는 게 아니라 그 명예롭지 못한다면은 아예 손을 대지 않는 어떤 그 부분이 신앙관왕이 되는 거죠. 과연 이 사주가 이제 신앙관왕인지 어떤 한번 우리가 격국으로서 한번 판단해 봅시다. 자, 을목에 이 해묘미 목국, 인목이라는 자체가 이제 굉장히 강한 어떤 부분이 있죠. 이 사주는 이제 비겁태왕 사주가 되죠. 비겁태왕인데 이 비겁태왕은 우리가 좋은 사주로 만들려면은 설기, 힘을 빼야 되는 어떤 글자가 와야 되죠. 재, 관, 상식으로. 근데 마침 이제 병인이라는 자체가 있기 때문에 목화통명이 되는 어떤 부분이 있죠. 자, 우리가 목이라는 자체는 하나의 두뇌가 되고 신경이 되고 되는데 이 두뇌가 이제 꽉 막혀 있는 것을 풀어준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 병인이라는 자체가 앞에 이제 와 있다면은 항상 계속 뭐라고 합니까? 이 병인이라는 자체는 이제 앞에 있으면은 희망적이다 이렇게 보는데 뒤에 와 있기 때문에 항상 과거를 생각한다. 항상 거꾸로 가고 있는 어떤 부분 나타나죠. 또한 뭐 머리는 좋으나 이제 결과적으로 생각하는 게 과거에 집착한다.
또한 이게 목이라는 자체는 목화통명을 할 말 못할 말 막 해버리니까 남이 못하는 말을 대신하니까 대리만족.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이제 간없이 간땡이가 부은 상태에서 말을 하다 보면은 이 사람한테 눈치가 이제 보이는 어떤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하여튼 여기에서는 하운이 와줘야 이제 이 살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는데, 지금 38 대운 같으면은 우리가 무술이라는 자체가 술이 이제 재도 되지만 또한 여기 미술 형살을 맡고 있기 때문에 뭔가 우리가 형살이라는 자체는 좀 법적인 문제도 있고 다툼이라는 자체가 되는데, 이 인오술 화국이 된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보면은 좀 부족하다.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이번에 이제 당 대표로 이제 출마하고 싶어 하는 마음은 간절하나 좀 힘들지 않겠느냐. 또한 올해가 이제 계묘가 되니까 이 묘는 선목이기 때문에 목생화가 불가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또 있겠죠. 물론 자기 자신의 이제 살아가는 어떤 부분은 지혜롭게 잘 살 수가 있는 어떤 부분은 되나 높은 자리까지는 힘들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좀 뭐 항상 우리가 상식, 이 신앙 상식 왕이라든가 이런 거는 항상 2인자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를 거쳐간 사람은 뭐 대통령도 되고 회장도 되고 사장도 되지만 정작 나는 항상 2인자에 머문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